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계속하시는 은혜를 받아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미래가 주님 안에서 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팬데믹 상황이 오래 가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공급해 주시는 그 모든 공급하심으로 살아가고 있사오니 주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깨닫는 시간 되어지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목사가 말씀을 잘 전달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에스겔서 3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4장, 에스겔서 34장 1절에서 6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1절에서 6절까지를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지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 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져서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그 징벌적 심판을 행사하시게 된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우상 숭배 그리고 불의한 죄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불의를 또 불신을 행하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징벌적 심판을 내리시고 마침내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된 것을 우리가 앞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유다의 그 심판에 대한 이유 중에 지도자들의 그 악한 지도가 하나님께 굉장히 분노를 쌓는 그런 일이 되었다는 것을 이제 에스겔에게 또 한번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선지서들과 또 역사의 증거들을 살펴보면 한 나라나 민족의 흥망성쇠가 백성들의 잘못도 있지만은 백성들을 지도하는 지도자의 책임이 더 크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에게 권세를 주십니다. 권위를 주시거든요. 근데 그 권세와 권위가 백성들을 참 아름답게 지도하라, 다스리라, 인도하라, 도우라 하는 뜻에서 주신 권세이죠. 근데 이제 악한 지도자들이 이와 같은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의 사욕을 채우는데 사용해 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백성들을 악하게 다스리는 포악한 정치를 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하여 약한 백성들이 그 강한 지도자들을, 악한 지도자들을 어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들을 이제 심판하시는 일들이 있으신 것이죠. 오늘도 이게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위하라고 세운 위정자들 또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사욕을 채우려고 백성들을 돌아보지 아니한 죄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에스겔에게 그렇게 선포하도록 명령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오늘 여기 성경은 그들을 이스라엘의 목자들이라 그렇게 부르죠. 목자들, 양을 치는 목자들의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은 왕이나 또는 정치 지도자들, 당시에는 장로들이 있었죠. 그들은 또 재판을 감당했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리고 또 제사장들, 그리고 선지자인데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들이 작당이 되어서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고 연약한 자를 돌보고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될 그 위치에 서지만 그들이 오히려 악을 행하고 백성들에게 포악을 행하여 백성들이 흩어지게 됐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들의 죄에 대하여 화 있을진저 하면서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시겠다, 지금 그 말씀하시죠. 10절로 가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그래서 맡은 양들을 제대로 먹이지 않는 악한 지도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들 자신들도 먹지 못하도록 그렇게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참 선한 지도자들을 찾기가 쉽지 않은 시대죠. 예나 지금이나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악한 지도자들을 시대마다 심판하신 것을 봅니다. 반드시 망하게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지도자들, 악한 지도자들이 보면 뭔가 잘 되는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 악한 계획이 서지 못합니다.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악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을 행사하시겠다고 전하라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그 악한 지도자들로 인하여 방황하고 또 참 궁핍하게 된 그런 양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 자기 양들을 건지시겠다고 선포하는 말씀이 11절부터 나옵니다. 11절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이 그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 것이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택한 양들을 건져내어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13절 보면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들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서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15절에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양이란 동물은 잘 눕지 않는다고 해요. 늘 불안해하고 또 늘 이렇게 먹이를 찾아 헤매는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잘 눕지 않아요. 그런데 배가 부르고 안전하면 어떨까요? 눕죠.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양들을 먹이시고 편안하게 눕게 하시겠다, 진정한 평안을 주시겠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런 장면들은 시편 23편에 보면 다윗의 시에서 볼 수가 있죠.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에 쉬게 하시는 그 평안한 양들의 모습을 우리는 그림을 보게 되죠.
이 땅에 이런 참된 평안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유토피아라는 어떤 그 평안 온전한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지만은 여러분, 이 땅에는 죄가 있고 우리 사람들의 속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참 이와 같은 온전한 평화를 누릴 만한 나라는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나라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통치와 성령님의 간섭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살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에게 주어질 온전한 나라는 아직 오지 않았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악한 세상에서 악한 지도자들의 그 악을 보면서 실망하고 좌절할 수가 있죠. 악한 지도자들이 악을 행할 때 백성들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 정직과 성실로 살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냐, 이런 참 절망이 생겨나거든요. 뭐 악한 권력을 가지고 또 그들의 정보를 가지고 부를 축적하고 뭐 그렇게 하니까 뭐 성실하게 정직하게 사는 것 소용이 없다. 그런 분위기가 되기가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세상에 살지만은 정직하게 성실하게 하나님 뜻 안에서 살려고 하는 이 삶의 태도를 결코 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끝이 아니고 우리에게 주어질 온전한 영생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뜻 가운데 정직하고 성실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견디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제 유다도 망하기 직전에 그런 악한 일들이 많았죠. 온 세상이 지금 그런 악의 세력들에 의해서 참 질서가 깨어지고 뭐 도덕이 무너지고 폭력이 야기되고 지금 세계 여러분 뉴스를 보시면 알지만 그런 시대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만의 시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 속에 언제나 이와 같은 악한 일들이 있었죠. 그러는 중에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바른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아름다운 평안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고난 중에도 누리는 평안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산다고 해서 자포자기하거나 또는 나도 뭐 별 수 있나 하고 타락해 버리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고 우리가 이런 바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삶의 태도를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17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지도자들의 죄만 또 있는 것이 아니죠. 그 백성들 가운데도 가진 자가 있고 힘 있는 자가 있어가지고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심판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거든요. 17절을 보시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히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가진 자가 더 가지려고 하다가 악을 행하는 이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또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런 욕심과 또 악이 가득한 세상이지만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대한 은혜를 감사하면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일하면서 또 연약한 이웃들을 섬기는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의 바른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참된 목자라 할 만한 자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이제 23절에 보면 한 목자를 세우시겠다. 진정한 목자, 참된 목자를 세우시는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에스겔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23절을 보시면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미 다윗은 앞선 세대 벌써 죽었지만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진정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참 죄로 말미암아 참 곤경에 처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실 거라고 여기에 또 약속하는 말씀을 봅니다. 그래서 그와 화평의 언약을 맺고 하나님께서 참된 구원을 주시겠다. 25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숲을 가운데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만족과 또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는 우리의 구주 되시는, 우리의 왕 되신, 우리의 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얻고 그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에스겔의 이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에게도 남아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종말적 그 완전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 어려운 때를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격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은 믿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